알고투자하는 KODEX ETF 이야기. KODEX FN 웹툰&드라마. 요즘 킹덤, 스위트홈 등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들이 승승장구하면서 한국 드라마 콘텐츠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2019년 콘텐츠 산업 매출액은 전년 대비 4.9% 증가한 125조 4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. 한국 드라마 열풍과 함께 대형 OTT 기업들의 경쟁으로 K콘텐츠의 위상은 높아지고 있는데요. 넷플릭스의 경우 올 한해 한국 콘텐츠 제작에 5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KT경제경영연구소에 따르면 국내 웹툰 시장은 2013년 1,500억 원 규모에서 2020년 1조 원 규모로 성장했는데요. 네이버 웹툰과 카카오페이지 등 국내 웹툰사들은 플랫폼 비즈니스를 통해 동남아와 일본 등 아시아 웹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웹툰은 1차 저작물뿐만 아니라 웹툰 IP를 기반으로 한 영화, 드라마, 게임, 캐릭터 사업 등 2차 저작물 사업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이태원 클라쓰, 신과 함께 등 국내 인기 웹툰을 기반으로 한 영화 및 드라마의 흥행으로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KODEX FN 웹툰&드라마는 웹툰과 드라마 관련 키워드 분석을 통해 관련도가 높은 종목을 선정하여 구성한 지수를 추종하는데요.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종목 비중을 결정하며 지수 정기 변경 시 개별 종목 비중 상한이 15%로 제한됩니다. KODEX FN 웹툰&드라마는 FN 가이드 웹툰&드라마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. KODEX FN 웹툰&드라마를 통해 카카오, 네이버, CJ ENM, 스튜디오드래곤 등 국내 웹툰 및 드라마 산업 대표 기업들에 투자해보세요. 투자는 어디서? KODEX FN 웹툰&드라마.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합니다.